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이대성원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매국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친미호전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윤석열이 집권한 이래로 우리의 삶은 단 한 번도 나아진 적이 없습니다. 우리 민생을 철저히 버렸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식당, 식탁 나눌 것 없이 식료품의 가격이 올랐는데도 대통령이란 사람은 후보 시절부터 질 낮은 식재료로 먹고 살아도 된다는 망언을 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부터 최근 서울 지하철 전면 지하화 발표까지 쓸모없는 사업으로 세금을 탕진해가고 있으면서 그 홍파를 우리 민중에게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각종 세금을 폭발적으로 늘리며 월급을 받아도 받은 것 같지 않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올 여름 폭염 속에서 올린 전기세로 성과급 잔치를 할 한전을 국영화기는커녕 민영화로 돌리려는 윤석열 정부의 수작은 뻔합니다. 국내 민생을 건드리는 곳곳 비리 작품의 온상이고 외교마저 굴욕 보복외교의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에게 납작 엎드려 오염수가 안전하다는 허언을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엔화가 더 떨어지지 않도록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경기 부양을 위해서 경제정책에 사활을 걸어도 모자랄 판에 미국의 지휘대로 반도체 수출 절감, 중국 재산 포치 등 철저한 반중 노선을 걷, 걷고 있습니다. 이는 제이의 한한령을 불러일으켰고 무역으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대중 무역 수지를 적자의 연속으로 이끌었습니다. 우리 민중의 이익을 위해 전적으로 복무해야 할 자가 미국, 일본을 추종하며 사 대 굴종 외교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우리의 이익에 반하는 결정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전히 외세에 점령당했다는 증거입니다. 미 제국주의가 이 땅에 있는 한 우리는 광화문 한복판에서 미군이 조명하는 것을 바라만 봐야 하고, 미국의 이익을 위해 경제정책을 설계해야 하며, 미국의 조종하에 전쟁 연습을 하고 극도의 불안 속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 민족의 자주성을 침해하는 미제를 몰아내고 그 앞잡이 노릇을 하는 윤석열을 타도합니다. 외세에 부역하고 부패한 정권은 우리에게 필요 없습니다. 이 땅의 주인인 우리 민족이 윤석열을 타도하여 민중민주 새 세상을 앞당깁시다. 투쟁!
네!